안녕하십니까? 운명론자입니다. 네, 요즘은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laughs> 아주 쌀쌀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기온 차이가 이렇게 날 때 건강, 건강 조심하셔야 됩니다. 오늘은 뉴스, <laughs> 뉴스, 그 민주당 아, 대통령 선거 후보, 어, 이제 입후자 이제 경선, 경선을 했는데, 이, 이재명 그리고 이낙, <laughs> 이낙연. 그런데 어제 발표를 했지요. 이낙연이 오십이 점 이구 퍼센트로 당선 확정, 입후보자 확정. 음? 이제 민주당 대표 송영길 이가 이렇게 확정이라고 이렇게 꽝꽝꽝 <laughs> 했는데, 이낙연이가 옆에서 가만히 보니까 야, 이거 무효야 무효, 이거 안 돼 안 돼, 다시 해 다시 해. <laughs> 억울해, 다시 해 다시 해. <laughs> 그걸 텔레비를 이렇게 뉴스를 보다가 야, 이름값을 한다. 이름값. <laughs> 이재명, 어, 있을 제자에 밝을 명자. 그리고 어, 육십사 년생 십이월. 그리고 이낙연 <laughs> 연, 연문 연자에다가 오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이에요. 그러니까 이재명이나 이낙연이나 생일이 십이월 달은 똑같아요. 그리고 이, 이제 이낙연이는 이십, 이십일, 그리고 이재명이는 이십이일. 물론 이 생년월일은 어, 네이버 나무워키 <laughs> 인터넷에서 나와 있는 걸로 이제 수집을 한 겁니다. 물론 뭐 그 생일이 나, 인터넷에 나온 생일이 달라, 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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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틀려, 멍터리야, 뭐 그, 그, 그러면 나는 할 말이 없지만 어쨌든 인터넷에서 검색을 한 생일입니다. 근데 둘 다 겨울생이에요. 그리고 이 전번에 장, 이 한국 차기 대통령은 어, 누구누구가 될 것이다 라고 비디오 영상을 내가 올려놨습니다. 그리고 이낙연, 이재명을 이제 사주를, 여기 사주, 사주를 비교해서 사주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차기 대통령은 이 사람이다. 내가, 어, 얘기를 했습니다. 그 비디오 있습니다. 한번 검색해서 한번 보세요. 그리고 겨울 <laughs> 그때는 이제 이름, 이름풀이를 내가 그 전번 비디오에는 이름풀이를 내가 조금 하다가 그냥 사주와 그 내용 분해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차기 대통령은 이 사람이다 라고는 그런 얘기를 간단하게 했, 했습니다. 그 뉴스를 보다가 야, <laughs> 이름값을 한다. 낙연, 재명. 그런데 이제 물론 부모, 부모님이 이름을 지어줬겠죠. 이제 아들을 낳으니까 부, 아버지가 어 너는 낙연이라고 해라 이렇게 하고, 또 재명이 부모님은 이제 아들을 낳으니까 너는 재명이라고 해라 이렇게 <laughs> 이름을 지어줬겠지만, 그게 살아가면서 그 이름의 형태, 이름의 모습이 얼굴에 보이는 거예요. 얼굴. 그래서 사람들이 얘기를 하죠. 첫인상이 중요하다. 첫인상.
아, 나 이, 아, 이 아무개입니다 하고 처음 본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하고 가지고 어우, 이 사람 되게 못되게 생겼네. 이 사람 조금, 어우, 조금 뭐 어떻게 혼자 이래 궁시렁 그 사람을 평가를 해. 그 사람이 관상쟁이는 아니잖아. 근데 싫든 좋든 영아, 영살서부터 재명이, <clears throat> 이재명, 이낙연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쭉 살아오면서 이름으로 모습이 굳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름이 굉장히 중요해요. 이름 잘 지어야 됩니다. 근데 한 세 살쯤 돼가지고 아이, 나 이 이름 기분 나빠. 이름 바꿀 거야. 그거 땡! 틀렸습니다. 제일 처음에 첫 마디에 튀어나오는 이름이 중요합니다. 이름 나중에 바꿔서 잘 되는 사람은 없어요. 첫 번째 딱 튀어나오는 이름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지금 이낙연이가 왜 나, 나, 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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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할 거야. <laughs> 그랬네. 여러분들 들어올 때 썸네일이라고 여기 이 처음에 보이는 그, 어, 인터넷, 그 인터넷에 이제 이거 유튜브 내 유튜브 이게 운명론자 티비 그 이렇게 보면 처음에 보이는 영상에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래, 나 <laughs> 파경, 파견지탈이다. 옥리의 곱슬머리다. 그래, 덤벼볼 거야? 덤빌래? 덤벼볼 거야? <laughs> 이름값을 하는 거예요. 이낙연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지금 그 양반이 쭉 살아왔을 텐데 모르긴 몰라도 그 이름이 너무 옹물스러워요. 자기 위주야. 남의 실수는 막 뒤집어내면서 자기 실수를 누가 얘기를 하면은 확 성질을 화를 내는 사람. 그러면서 몸을 되게 이렇게 그 이제 고양이가 이렇게 점프를 할 때 높은 담을 올라갈 때 몸을 납작 엎드렸다 펄쩍 뛰어서 올라가요. 몸을 딱 엎드려서 이래, 이래가지고 이렇게 보는 이름이 이낙연이 이름. 굉장히 어쩌면 자기 모순에 빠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는 높은 데를 점프를 하려고 몸을 웅크리다 그러니까 나는 항상 웅크리고 있을 거야. 누구든지 덤비면 죽었어. <laughs> 이낙연이라는 이름은 그 사람의 이 인생과 살아온 길을 쭉 보면 절대로 자기 잘못을 시인을 안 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음, 너 어디 두고 보자. 그리고 아, 죽었어 하면 기어코 나중에 손을 봐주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뒤끝이 있다 그러잖아요. 야, 저 사람 뒤끝 있는 사람이야. 뭐, 그, 그 항상 뒤끝이 있는 사람. 그게 요, 요 한자부리로 이낙연이라는 이름입니다. 그리고 오십이 년생, 뭐 임진생, 임진생, 요게 임진생, 용띠, 용띠 겨울생. 근데 <laughs> 이재명, 있을 재자, 밝을 명자, 그 사람의 에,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름은 영살수보다 딱 태어나 살면서 이 그 사람의 모습을 가, 갖춘다 이런 얘기했잖아. 이재명이 육십사 년생, 아, 갑진생 같은 용띠예요. 이낙연띠도 용띠, 이재명이도 용띠. 그리고 똑같이 겨울생이. 그러니까 이낙연이보다 이, 이틀을 늦게 태어났어요. 이낙연이가 이틀을 먼저 태어났어요. 겨울생이랬는데. 근데 이 얼굴을 보면, 이재명이의 얼굴을 보면 이 후각이 굉장히 탄탄해요. 탄탄해. 그리고 사각, 토스트 샌드위치를, 토스트 빵의 사각이죠. 그 토스트 빵의 사각이 똑같아요. 그래서 이 옆, 이 옆, 옆에 후각이 앞을 각 받쳐줘요. 그래서 굉장히 직설적이고, 직설적이고 다부지다 그래요. 다부지다. 그러니까 일단은 공격형이다. 공격형. 거기다가 이제 그, 이, 이 상, 중, 하, 인상의 이렇게 사각을 보면 이 앞이 전두협이라고 그러고 좌뇌, 우뇌, 이제 측뇌 그러는데 이, 이재명이는 전두협이 굉장히 발달이 돼 있어요. 전두협. 이 앞에 공격형.
전두엽이 발달이 된 인상, 얼굴은 막 얘기를 하면서 뒤, 뒤에 생각을 막 해. 그러니까 말이 그냥 천상주스야. 끊어지질 않아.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다 해. 근데 이낙연이는 전두엽이 죽었어. 그러니까 측두엽이 살아있어. 측두엽. 그리고 전두엽이고 뒤가 측두엽인데 완전히 상반돼. 앞뒤가 두 사람이 완전히 모습이 달라. 그래 이낙연은 아까 고양이처럼 딱 고양이가 높이 뛰기를 하기 위해서 딱 엎드렸다가 펄쩍 뛴다고 그런 형이 이 이낙연의 형인데, 얼굴형이 항상 뒤, 뒤, 측두엽이 발달이 된 사람은 궁시렁거려. 항상 생각이 많아. 그래서 옛날 어른들 말이 눈구렁이 담 넘어간다. 그러고 전두엽이 발달이 된 사람은 그냥 이 싸나운 강아지가 강아, 싸나운 강아지 으르렁거리듯이 으르렁거린다. 공격형이다. 이런 얘기를 한다. 전두엽은 공격형입니다. 그리고 이 사주, 여기 사주 여기 보이죠? 사주. 사주 풀이로 봐서도 내년이 경인 범의 해예요. 범의 해. 오, 그, 금년은, 금년은 소의 해고 내년은 범의 해인데, 이 내년 운이 두 사람 이 사주를 놓고 운, 운, 운을 이렇게 짚어 살펴보면 이재명이가 운이 좋아. 그리고 총운, 그러니까 두 사람의 사주 총평을 보면 이낙연은 이제 그 일찍 핀, 어, 꽃, 일찍 피었다. 그러니까 뭐 하모는 십일용이야. 그러니까 반드시 뭐 좋은 꽃이 뭐 십 일을 넘지 못한다 그런 얘기거든요. 근데 이재명은 늦복, 늦게 피는 꽃이다 이런 얘기.
일찍 피었다가 일찍 시들고 늦게 피었다가 늦게까지 이제 그 피는 어쨌든 십, 십 일, 하무는 십일용이요. 십 일이라는 기간은 누구든지 어느 누구든지 십 일이라는 기간은 있는 거예요. 근데 십 일을 일찍 겪느냐 일, 늦게 겪느냐의 차이점이에요. 그래 이낙연은 일찍 겪었어. 일찍 핀 꽃이고 이재명은 늦게 핀 꽃이다. 이거. 늦게 핀 꽃. 그러니까 이제 늦복, 늦복. 나이 들어서 <laughs> 늙어서 잘 산, 잘 산다. 넌 늙어서 조심해라. <laughs> 어, 어, 젊었을 때 잘 나가면 반드시 늙어서 꼬부라지니까 꽃은 십 일이 넘질 못해요. 그러니까 젊었을 때 잘 나가는 사람은 조심해야 돼. 항상 운이라는 것은 주구장창 영원히 있는 건 아니니까 어느 누구든 잘 사는 사람이든 못 사는 사람이든 좋은 꽃이든 나쁜 꽃이든 장미꽃이든 백일홍이든 <laughs> 뭐 어느 꽃이든 십 일을 넘지 못한다. 뭐 천할색 양귀비, <laughs> 중국의 양귀비가 뭐 그렇게 <laughs> 미인이어서 다 그런데 그래도 늙으면 추하잖아. 그 양귀비 꽃 참 이쁩니다. 그 양귀비는 그냥 그 마약 양귀비도 있고 하초용도 양귀비도 있는데 이 양귀비 꽃 참 예쁩니다. 보면 볼수록 참, 어, 이쁩니다. 향기, 망 양귀비 꽃 향기가 심리를 간다 그래. 심리. 이건 내가 쓸데없는 얘기고. 어쨌든 이낙연이라는 이름은 옥리의 곱슬머리다. 옥리의 곱슬머리. 어, 옥리, 어, 절대 양보 못해. 어떤 일이든 양보 못해. 그리고, 그리고 화가 나면 머리가 쭈삣쭈삣 한다 그러죠. 머리 쭈삣쭈삣 하면 머리가 곱슬곱슬 꿈틀거린다 그래. 곱슬머리다. 이 이재명이는 불도저. 불도저 꽉 이렇게 땅을 밀고 나가면서 좌측으로 갈 건가 우측으로 갈 건가 미리 서서 설계라는 건 필요 없는 거야. 진행하면서 설계를 해. 뛰어가면서 좌측으로 갈까 우측으로 갈까 여기서 막 머리가 움직이는 거야.
그리고 그게 이재명이라는 이름이고, 그리고 내년, 어, 범의 해 내년 운이 재명이, 이, 이재명이 운이 좋아요. 그리고 이낙연 운이 윤석열, 그 양반도 겨울이야. <laughs> 이 겨울 생물들이 내년에 엄청나게 싸울 거야. <laughs> 그래서 그 이제 그 후보, 대통령 후, 선출 후보 당선했는데 뭐 불복한다, 선거 다시 하자, 뭐 이런 얘기가 뉴스에 나오길래 두 사람 이름 풀이를 어, 지금 잠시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건 뭐 나중 얘기인데, 근데 참 딱한 양반이야. 딱한 양반인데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 되면서 사람을 이렇게 쓰잖아요. 여러 사람을, 그 인사가 만사다 그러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쓴, 쓴 사람, 그 쓰게 되면 내 사람이라 그러잖아요. 내 측근, 내 사람. 그런데 이렇게 내, 내가 썼는데 쓴 사람들이 왜 그렇게 말썽이 많은지 몰라. 첫 번째 이 조국이라는 사람도 좀 시끌벅적지긴 했죠. 그리고 두 번째로 윤석열이 검찰총장 하라고 좀 도와달라고, 문재인이가 도와달라고 검찰총장을 이렇게 줬는데 아주 막 <laughs> 난리굿을 했지요. 그리고 누굽니까? 감사원장 그 체제 <laughs> 애국가, 애국가 사절을 독창을 막 애국가, 내가 그럴 때마다 야, 저, 저, 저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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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런. <laughs> 그, 그래도 문재인 대통령이 좀 일 좀 도와달라고 쓴, 쓴 사람 아닙니까? 근데 쓴 사람들이 전부 다 나가서 뭐라 그래? 전부 다 최재형이는 뭐, 이게 저쪽, 저쪽에 가가지고 현 정권 문재인 지금 잘못하고 있다 막 있다 그래야지?
윤석열이는 그냥 한참 그냥 추미애랑 그냥 막 뭐 조국이랑 막 한판 전투하다가 나가가지고 또 저쪽 가가지고 대통령 출마한다고? 뭐 정법, 정법 스님? 완전 코미디야, 코미디. 정법 스님의 뭐 교육을 받는다고, 스승이라고? 그리고 뭐 똥구멍 항문에 누가 기를 넣어준다고 침을 넣어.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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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생쇼. 항문에다가 침을 놓으면 기, 기를 받나? 응? 이런 기- 그리고 지금 뭐 이제 기한도 삼 개월인가 뭔가 나, 나 문재인 대통령이 그냥 같은 당이고 같은 음? 어, 그 이런 사람 이낙연이가 또 이제 한참 시끄럽게 할 거야. 골, 아주 신경 쓰이게 막 이제 뭐 이, 이 선거 다시 하자. 대통령 민주당 대통령 후보 선거 다시 해 다시 해. 안 해. 불복이야. 아마 문재인 대통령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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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진장 아플 거야 지금. 근데 그게 아, 뭐 문재인 대통령 사주, 나는 운명론자, 아, 사주를 간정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이제 그 운명론으로 얘기를 하는 거지만, 그렇게 또 문재인 대통령 이런 일들을 겪어야 어, 또 앞으로의 일이 또 탄탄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다 운명 정해진 거죠. 정해진 거. 그래서 인사는 만사다. 그리고 뭐 하천대유 천하동이 하천대유 천하동이 그 주, 주역 캐입니다. 점쟁이 점쟁이 캐예요. 근데 그 캐의 이제 설명은 아주 좋아요. 하천대 하늘이 돋는 뭐 그 회사 차리면서 점쟁이한테 가서 물어봤나 봐. 회사 이름을 어떻게 쓰면 좋겠습니까? 그러니까 어 점쟁이가 어 하천대유로 하게 그래 <laughs> 그랬던 모양이야. 하여튼 세상 참 이상하게 돌아가죠. 이 똥구멍에다가 침을 넣어. <laughs> 침을 똥구멍에 침 맞았잖아. 그러니까 아니야, 나 안 맞았어, 안 맞았어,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라니까. 정법스님은 아니야, 아니야. 그런데 정법스님은 비디오 봤어? <laughs> 비디오 한번 봐. 비디오 보면 그런 말 못해. 이런 얘기 했다며. <laughs> 세상은 코미디. 그러니까 코로나십구로 세상이 참 어둡고 참 힘들어할 때 개콘, 개그 콘서트, 개콘, 코미디로 사람들을 웃기게, <laughs> 웃기게 해주는. 내가 너무 웃으면 안 되는데. <laughs> 그만하라고? 그래, 알았어. 하여튼 이낙연이라는 이름은 정리, 총 정리합시다. 이낙연이라는 이름은 어, 옹골지게 아, 자기 위주, 자기 편한 대로 어, 진행을 한다. 측두엽이 발달이 됐다. 고양이가 높, 높이 뛰기 위해서 잔뜩 웅크리고 있다가 점프를 한다. 이재명이 이슬제자 밝을명자는 전두엽이 발달을 하여 전진하면서 생각을 한다. 그러다 보면 장단점이 있죠. 전진하면서 생각하면 뒤끝이 좀 이상하게 좀 이렇게 남는 거야. 그러나 아, 자기가 책임질 줄 아는 게 전, 전두엽이고, 측두엽은 자기 책임을 안 지려고 하는 게 측두엽이야. 그리고 내년 운은 이재명이 운이, 내년 운이 좋습니다. 그건 늦게 피는 꽃이라고 했잖아요. 이낙연은 일찍 핀 꽃이고 이재명은 늦게 핀다. 늦게 십 일, 꽃이 십 일 동안 가는데 일찍 핀 꽃이나 늦게 피는 꽃이나 십 일이라는 것은 있다. 어느 누구도, 나도 십 일이 있고 지금 이 비디오 보는 너도 십 일이 있고, 십 일이라는 건 누구든지 다 있는 거야. 하늘, 하늘이 누구에든지 공평하게 줬어. 근데 그 십 일을 어떻게 사용을 했느냐 하는 것은 내 몫이. 내가 그 십 일을 어떻게 사용을 할까? 십 일을 그냥 무의미하게 보낸 경우도 있을 것이고, 십 일을 알차게 보낸 경우도 있을 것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그만하라고. <laughs> 감사합니다.